거의 다 왔다. 길을 먼저 닦았습니다. 우와, 다 왔다. 와, 장난 아닌데 이거. 말벌이 있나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멧돼지들. 할아버지 산소에 도착했습니다. 한 2년 만에 왔는데 오는 길에 길이 막혀서 길 닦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잠시 쉬었다가 벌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치는 나름 괜찮죠? 할아버지 산소 옆에는 와송이 많아요. 올해는 좀 캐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년마다 그냥 벌초해버렸거든요. 아쉽게도 두 개가 끝이네요. 많았었는데 매년마다 막상 캐려고 하니까 없어요 또. 자, 시작.
정확하게 15분 걸렸네요. 깔쿠리를 가져와서 풀을 좀 긁어내야 되는데, 일단은 할아버지 묘 주위에만 손으로 긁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할아버지 산소는 벌초하는데 15분, 산까지 걸어오는데 30분 걸립니다. 이제 집에 가는 길 한 20분 정도 최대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이 좀 바빠서 바로 물 한 잔 먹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땀. 얼굴 부은 거. 낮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어두워요, 여기는. 여건이 시간이 좀 충분했으면은 저쪽으로 해가지고 소나무 많은 데 가서 송이버섯 한번 채취해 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혼자 와서 위험하고 하니까 안 될 것 같아요. 큰일 났네요, 이거. 실로 넘어가야 되나? 이럴 때 조선낫이 필요한데. 넘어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일로. 아까 왔던 길로 그냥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톱을 안 챙겨왔는데. 잡아 당겨서 부러뜨려야지. 됐습니다. 됐어, 드디어. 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탈출 성공. 이곳은 내가 중학교 땐가 엄마랑 지게 지고 와서 나무를 해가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이곳까지 지게 지고 나무를 가지고 갔는지 참 지금 생각하면 어이가 없는 것 같아요.
요쪽에 이 쌀이나무 많은 쪽에 국수버섯인가 쌀이버섯인가 그런 게 비가 오거나 하면은 상당히 많았었는데요. 버섯이 올해는 어둡고 잘 안 보이네요.